무슨 음, 음.
Of much가 뒤에 있는 거랑 앞에 있는 거랑 차이가 있어요.
아, 여기서 이제 이 of much는요. 이 뒤에 of Northern and Central Africa라는 게 있잖아요. 그러면 북아프리카와 중앙아프리카의 대부분, 그 지역적인 영역을 나타내는 거겠죠. 국가적인 지역적인 영역, 그 대부분의 기후. 자, 뭐 다시 문제 다시 해보세요. 자, 여기 of가 있죠. 여기 of가 있죠. 순서대로 이거 명사죠. 이게 명사라는 거 알겠어요? 네. 그래서 순서대로 거꾸로 해석해온 거 맞죠? 자, 그 다음에 이거 볼게요. 음, 뭐 볼거 없네요. 어쨌든. 자, 다시 질문해보세요. 이제 본인이 한 질문. 우리 어떤 질문을 할 때 내가 생각하고 있는 틀에 맞춰서 질문을 한단 말이야. 근데 지금 LAUREN이 한 질문의 취지는 어, 내가 잘 이해를 못하겠어. 그래서 저는 LAUREN한테 요 이제 영어가 가진 규칙에 따라서 해석을 해준 거예요. 그러니까 이제 LAUREN이 혹시 이 틀에서 아, 내가 뭔가 좀 다르게 생각한 것이 있는가를 생각해보라는 거예요.
음.
이제 다시 질문해보세요.
어, 이제 됐어요.
그런데 이제 한글에서 보면 대부분의 북아프리카와 아프리카의 기후는 이렇게 있죠. 그러니까 대부분의 이렇게 이렇게 넘어갔단 말이야. 왜 그러냐면 이 아프리카의 대부분이니까, 응? 여기를 갖고 한번 얘기해볼게요. 동남아시아의 대부분이죠. 대부분의 동남아시아. 의미가 달라요?
네.
같죠? 그래서 이제 much of가 이렇게 왔을 때 우리 국어적인 해석으로 그냥 앞에서 이렇게 뒤로 넘어가도 큰 무리가 없다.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.
그럼 대부분의 기호는 안 돼요.
아, 그건 안 되죠. 이게 앞에 있어야죠. 기후의 대부분이야 대부분의 기후가 되겠죠. 동남아시아의 대부분이야 대부분의 동남아시아죠. 오케이? 음, 좋아요. 역순으로 항상 해석하는 훈련을 하면서 내용을 이해해야죠.